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도 어, 팔월 십팔 일 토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오늘 뭐 쉬시는 날이네. 여기도 아주 조용합니다. 쉬- 오늘 토요일 쉬는 날이라, 그리고 또 새벽이고, 제가 이제 식기세척기 돌리면서 또 하나님 말씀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소리가 좀 들어가요. 양해 좀 구합니다. 아, 어제는 이제 그 격언 사 장에서 끝만 끝 부분에 예, avoid evil and go straight ahead. 그 악을 피하고 똑바로 가라. 그 다음에 don't, don't go one step off the right, right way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래서 한 발자국도 옳은 길에서 벗어나지 마라. 이렇게 이제 당부하는 내용으로 사 장이 끝났고 오늘은 이제 예, warning against adultery. 그래서 성인이 저지를 수 있는 그 죄에 대한 경고예요. 그래서 간음, 간통, 불륜이야. Adultery가 adult는 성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성인이 지을 수 있는 죄라서 이렇게 adultery라고 한 것 같아. My child, pay attention and listen to my wisdom and insight. 아가야, pay attention. 예, 집중해서 listen to, 잘 들어라. My wisdom and insight. 예, 내 지혜와 통찰력을 잘 들어라. Then you will know how to behave properly and your word will show that you have knowledge. 그래서 어, 그러면 then 그러면 you will know, 넌 알 거다. How to behave, 처신하는 법, properly, 합당하게. And 그러면 그러면 your word, 어, 너의 말이 will show, 보여줘. show that that을 보여준다. that이 나, that으로 나타난다 이거예요. 너의 말이 that으로 나타낸다. that이 뭐냐면 you have knowledge. 네가 지식이 있다는 거 있다는 거를 보여준다. 이거야. 네가 지식이 있다. 그러니까 이 have는 그 갖, 갖, 갖는다도 있지만 존재의 동사예요. 있다는 거야. 존재한다는 거야. 그래서 네가 지식이 있다는 거를 보여준다. The lips of another man's wife may be as sweet as honey and her kisses as smooth as olive oil. But when it is all over, uh, she leaves you nothing but bitterness and pain. 여기까지예요. 길죠. 길은데 어제 말씀드렸듯이 아, 이거 보여, 예, 조절해야 되구나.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 골격을 봐야 되는 골격. 딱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어떤 거냐. 요것만 딱 눈에 딱 들어오면 된다는 거지. 여기서 길어. 길은데 다 설명이거든. 그리고 또 컴마가 있어 끊어졌으면 다시 문장이 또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음, 딱딱 끊어지면 좋지. 그러면 따로 새로, 아, 새로 시작되는구나 이렇게 아니까. 그러면 거기서 다시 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를 찾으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 the lips야. The lips가 may be 하는 거예요. Lips가. 근데 요건 설명이야. Of 다음 것들은. 그렇죠? Maybe에. Maybe가 또 요게 이제 sweet이야. 요게 되는 거야. 에, 그 다음에 이제 또 and가, and는 이제 붙은 거고, 여기 이제 and가 있어. 이거는 그냥 붙어 있는 거야. 같이 이제 여기로. 내용이 여기서 연결이야. But은 새로 시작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when it is all over 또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는 거고, 이렇게 또, 또 she 또 다시 시작되는 거고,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암만 길어도 문제가 안 되잖아. 그래서 the lips야. 입술이야, 입술. 입술이 아랫입술, 윗입술 두 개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S가 붙은 거거든요. 하나, 하나만 쓰면 안 돼. 하나만 입술이 하나만 있는 사람 없어. 그렇죠? 앞, 아래 위로 다 있지. 그래서 S가 붙은 거야. 그 lips, 요게 이제 주단어야. 그래서 입술이 may be sweet이야. 그 달콤할 수 있다 이거야. 이거 maybe는 여기 추측 가능으로 쓴 거잖아요. 그래서 달콤할 수 있어. 뭐처럼? As honey. 그 벌, 꿀처럼. 근데 이제 lips를 설명하는 거지. 누구의 입술이냐 이거야. Another man's wife야. 다른 남자 아내의 입술이라는 거야. 그래서 요, 요게 딱 들어오면 된다는 거지. 요거는 보조 설명이고. 그래서 남의 아내의 그 입술이 달콤할 수 있다. 꿀처럼 달콤할 수도 있고 또 her kisses, 그녀의 그 키스 입맞춤이 입맞춤이 may be야. May be 생략된 거야. May be as smooth as olive oil이야. 올리브 오일처럼 부드러울 수 있다. 그러니까 부드러울 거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 이 어, 어제도 나왔지만 좋은 것에는 다 여자를 쓰죠. 여자로 표현을 해. 그런데 또 좋은 것으로 나타내 올리브 오일을 또 좋은 것으로 나타내요. 그러니까 최상의 기름을 올리브 오일로 쳐서 지금도 올리브 오일이 비싸죠. 다른 것보다는. But 하지만 when it is all over야. It be over 끝나는 거야. 모두가 끝났을 때, 모든 게 끝났을 때 she 그녀는 leaves you 너에게 남긴다. Leave는 떠나는 게 아니고 너를 떠나는 게 아니야. 남기는 거야. 여기서 남기는 걸로 너에게 남긴다. Nothing 아무것도 없, 없이 남긴다. 남기는 게 아무것도 없다. But but 다음에 나오는 것 밖에는 야. Bitterness and pain이야. 쓰라림과 고통밖에는 남기지 않는다.
그래서 she will take you down to the world of the dead. The road she walks is the road is to death. She, 그녀는 will take you, 너를 데려가. Down, 아래로 데려가. To the, 아래가 어디냐면 to the world of dead. 저세상으로, 저승으로 너를 데려갈 거다. 그래서 the road she walks, 여기까지가 주어야. The walks is the road to death야. The road, 그 길이야. 근데 그 길이 뭐냐면 여기서 이제 길이 주단어야. She walks, 그녀가 걸어가는 그 길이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the road가 is the road야. 그 길이 그 길이야. 근데 그 길이 어디로 가는 길이야? To death. 죽음으로 가는 길을 걷고 간, 걷는다 이거야. 그녀는. 그래서 여기서의 이 the road가 주, 주어의 주어가 she walks까지인데 주단어는 road다 이거야. Road가 죽음으로 가는 길이 그 길이다. 근데 그녀가 걸어가는 그 길이 죽음으로 가는 그 길이다 이거야. 하지만 아, 아니구나. 아, 여기 다시 시작이네 또. She doesn't stay on the road to life, but wanders off and uh, does not realize what is happening. She, 그녀는 그녀는 does not stay, 머물지 않, 않는다. On the road to life. 여기서 이제 이걸 한 단어로 봐야 돼. The road to death잖아. 죽음으로 가는 길. 여기서는 on the road to life. 삶으로 가는 길. 생명으로 가는 길. 그래서 어, 그녀는 doesn't stay. 절대 머물지 않아. 머물지 않는다. On the road to life. 삶으로 가는 길에는 없다 이거야. 삶으로 가는 길에는, 생명으로 가는 길에는 머물지 않는다. 그녀는. 생명으로 가는 길에는 그런 여자는 없다는 거야. But 생명으로 가는 길에는 없으며 but 대신에 wander off, 떠돌아. 그래서 off는 뒤에 거하고 떨, 떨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붙어 있지를 못하는 거야. 완전 분리된 거야. 그래서 떠돈다는 거야. 방황한다. 그리고 또 doesn't realize, 깨닫지도 못한다. What을. What이 뭐냐? What is happening. 일어나고 있는 일 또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포함된 거야. 그래서 일어나는 일 또는 앞으로 일어날 일을 깨닫지 못한다. 그녀는. 그러니까 미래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미래를, 미래를 내다보고 앞으로 미래를 보고 사는 사람은 이런 나쁜 짓을 하지 않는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런 여자는 나를, 너 아들인 너희들을 어디로 데려간다? 지옥으로 데려간다. 생명의 길에는 그런 여자는 없다. 생명으로 가는 길에는 현숙한 여자만 있다.
잘 들어라, 아들들아. 이런 내용이에요. 우리가 자랄 때, 성장할 때 아, 아버지로부터 이러한 교육을 받고 자랐으면, 자란다면 똑바로 살겠죠. 그러니까 교육이 그만큼 중요한 거야. 어? 우리가 교육을 잘 시키고 또 우리가 교육을 잘 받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못하게, 못하면 죄가 번성하는 거죠. 죄가 창궐하는 거야. 왜냐하면 도덕이 뭔지 그리고 그 윤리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근데 점점 윤리와 도덕을 중시하는 하지 않는 사회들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법만이 나, 법만이 강조가 되죠. 그러니까 법이 세지는, 세야만이 사람들이 말을 듣죠. 근데 어느 순간에 법이 무너진다고 하면 그냥 그 댐이 무너지듯이 그냥 무너져 내리는 거지, 사회가. 망가지는 거죠. 그게 그 물을 가두고 있는 게 윤리와 도덕인데 그게 무너질 때는 세상이 망가지는 거죠. Now, listen to me, sons, and never forget what I am saying. Keep away from such a woman. Now, 자, 이제 listen to me. 내 말을 잘 들어라. Sons, 아들들아. And 그리고 never forget what. What을 절대 잊지 마라. I am saying. 내가 말하는 것을 절대 잊지 마라. 여기 saying이 또 나왔잖아요. 어제 이제 말씀드렸지. Tell하고 say에 대해서. 그래서 say로, say로, say로 말할 때는 뒤에 그 대상이 나오는 거야. 근데 tell로 할 때는, tell을 쓸 때는 뒤에 tell 다음에 사람이 나오는 거고, 요렇게 그것만 차이가 있다는 거. 근데 만약에 say를 써서 사람에게 말한다면 say to, to가 붙어야 돼, 앞에. 근데 tell은 어, 바로 그냥 사람이 나오는 거고. 근데 say를, say를 할 때는 뭔 대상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Keep away from such a woman. Keep away from, keep away from 하게 되면 from 다음 거로부터 멀어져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여인으로부터 멀어져라. Don't even go near her door. Don't even go야. 가지도 마라. 가까이 가지도 마라. Her door. 그녀의 문. 문 가까이 가지도 마라. If you do, others will gain the respect that you once had. And you will die young at the hand of merciless people.
If you do. 그런데 네가 그렇게 하면이야. 네가 가면, 네가 그 여인에게 가면 이런 말이야. 가서 사귀면 이런 얘기지. 가서 사귀면 others, 다른 이들이 will gain, 얻을 거다. 여기서 이제 이게 주어 동사 뭐를? The respect를 respect를 얻을 거라는 거야. 근데 respect가 뭐냐? That으로 설명하는 거죠. You once had. 네가 한때 가졌던 네가 한때 가졌던 존경을 다른 사람이 가질 거며 그리고 또 and 그래서 너는 you will die. 너는 죽을 거다. Young. 젊은 나이에 죽을 거다. 어디에서? At the hand. 손에서. 누구의? Of merciless people. 그 자비 없는 자들의 손에서, 손에 의해 죽을 거다. 이런 얘기지. Yes, strangers will take all your wealth and what you have worked for will belong to someone else. Yes, 그렇다. Strangers, stranger, 또 이방인 또는 낯선 사람들 이거야. 그래서 낯선 이들이 will take, 가질 거야. 뭐를? All your wealth, 너의 모든 재산을, 너의 모든 재산을 가질 거며 그래서 콤마가 있지. 그래서 what you have, 그래서 what you have worked for야. What you have worked for 여기까지가 주어야. 이 and부터 and 절에 and 문장에서 what you have worked for, 내가 일했던 것 완료잖아. Have worked야. 현재 완료 썼어요. 그러니까 끝내놓은 거야. 네가 끝내놓은 그 일, 끝내놓은 끝내놓은 것들을 것들이 will belong, belong 돼, 될 거야. 소유가 될 거야. 누구의? To someone else. 다른 누군가의 소유가 될 거다. 그러니까 네가 여지까지 노력한 거, 애쓴 거, 일궈 놓은 거야. 이게 you have worked for야. 그래서 what you have worked for. 네가 그동안 일궈 놓은 것, 완료기 때문에 돌려 놓은 것이 다른 누군가의 것이 될 거다. You will 어, 여기 아, 아 여기 있구나. 아, 그래서 아, 좀 다시 한번 조절을 하고 어. You will lie groaning on your deathbed, your flesh and muscles being eaten away. And you will say, Why uh, would I never learn? Why would I never let anyone correct me?
요렇게 문장이 끝났네. 그래서 you, 너는 you will lie, 넌 드러누울 거야. Groaning, groaning이 groan이 뭐야? 저기 그 아, 신음하는 거잖아요. 신음하며 드러누 누울 신음하면서 누워 있을 거야. 어디에? On your deathbed. 죽, 죽을 죽는 침대잖아요. 그러니까 죽을 자리에, 너의 죽을 자리에 신음하며 누워 누워 있을 거다. 그래서 your flesh, 그 죽을 자리에서 이제 신음하며 누워 있는데 그 상태를, 콤마를 상태를 설명하는 거야. Your flesh and muscle이야. 너의 그 살과 근육이 being eaten away, 먹혀져서. 이게 being은 뒤에 단어가 되는 거야. 뒤에 eaten이 돼가는 거야. 되는 거야. 그래서 먹히는 거야. 어, 왜? 먹혀서 없어져. 없어져. 저면서 너는 그 신음할 거다 이거야. 그리고 그, 그런 다음에 you will say, 너는 말할 거다 이거야. 신음하면서 진짜 이게 죽는 자리에, 그 임종에 죽는 자리에서 신음하면서 요런 말을 하고 죽을 거다 이거야. 요렇게 말할 거다 네가. Why would I never learn? 어째서 내가 절대로 그 배우지 않았을까? 왜 배우지 않았을까? 이렇게, 아, 그리고 또 why would I never, never가 들어가서 이제 강조를 한 번 더 하는 거죠. 세게 하는 거야. Why would I never let, 왜 내가 절대로 let, let correction, anyone이 누군가가 누군가가 나를 고쳐주게 하지 않았나? 후회하는 거죠. 고쳐주게 하지 않았나? I would listen to, 왜 나는 귀 기울여 듣지 않았나? My teachers, 내 선생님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았나? 요렇게 네가 말할 거다 이거예요. 아, I paid no attention. 나는 paid no attention to them. 선생님한테 이제 왜 말을 듣지 않았나? 그 다음에 I paid no, 나는 paid no attention이야. 전혀 나는 신경 쓰지 않았다. To them, 그들에게. 선생님들에게, 선생님들의 말을 콧등으로도 안 들었다. 나는. And, 어, and 그래서 suddenly I found myself publicly disgraced. 여기까지 말한 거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할 거라는 거. 그래서 and suddenly야. 그래서 별안간에, 별안간에 I found myself, 내 자신을 발견했다.
Public, 뭘 발견해? Publicly disgraced. 공개적으로 개망신 당하는 거를 발견했다. <laughs> 내가. 그래서 나는 공개적으로 개망신 당했다. 요렇게 말할 거다 이거지. 그러니까 found myself예요. 내 자신을 발견한 거야. 응? 발견했다. Publicly disgraced. 공개적으로 망신 당한 거를 발견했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발견했다 이렇게 원래는 그런데 우린 그렇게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에, 공개적으로 개망신 당했다 이렇게 말하지. 예, 요렇게 이제 네가 말할 거다 이거지. 여기까지. 이제 그러니까 이제 또 다시 이제 이 솔로몬이 얘기하는 거예요. Be faithful to your own wife and give your love to her alone. Be faithful. 충실하라. 누구에게? To your own wife. 내 아내에게. 내 아내에게, 내 진짜 아내에게 충실하라. And 이 own은, own은 완전 자기 소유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거야. 그러니까 진짜 아내를 얘기하는 거지. 가짜 아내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진짜 아내한테다가 충실하라. 그리고 give your, 주어라. 계속하는, 계속 명령문에 주어라. Your love, 내 사랑을 주어. To her alone. 그녀에게. 그녀, alone이 붙었잖아. Only, only나 마찬가지야. 오엔엘아이나 to her alone이야. 그녀에게만, 그녀에게만 너의 사랑을 줘라. Children that you have by other women will do you no good. Children, 자녀. 자녀가 누구냐면 that을 설명하는 거야. Children이 will do you no good이에요. 그러니까 children이 will do you, 너에게 no good이야. 소용이 없다, 없을 거다 이거거든. 근데 이 children을 설명하는 거야. 어떤 children이냐, 자녀가. That 설명이야. You have, 네가 낳은 거야. By other women. 다른 여인들에게서 난 자녀야. 그러니까 여기 다른 여인이라고 했잖아. 다른 여인들. 내 your own wife가 아니고 다른 여자, 어디 가서 바람 펴갖거나 한 그 여자들한테서 난 아이. 그 아이는 will do you no good. 너에게는 소용이 없을 거다 이거야. Your children should grow up to help you. No, I'm not strangers. Your children, 여기서 너의 아이들, 너의 자녀는 should grow up, 자라야 해. Grow up이야. 그러니까 grow면 성장하는 거야. 다 자라는 거야. up을 쓰면 다 자라는 거야. 그래서 자라야, 다 자라야 한다. 어떻게? To help you. 너를 돕도록 자라야 해.
컴마가 있고 설명에 또 not strangers. 다른 다른 낯선 이가 아닌 너를 돕도록 자라야 한다 이거야. 앞에 뭐야? 앞에 여기 다른 여인들한테서 난 자식, 자녀는 너한테 소용이 없을 거라고 했잖아요. 너의 친자식. 근데 그 친자식이 어떻게 자라야 돼? 너를 돕도록 자라야 돼. 다른 이들을 위해서 다른 이들을 돕도록 자라는 게 아니고 너를 돕도록 자라야 한다. 그러니까 똑바로 똑바로 성장을 시켜야 된다. 교육을 시켜야 한다는 얘기야. 내 자식, 내 자식에 충실하게. 다른 데 가서 싸질러, 아, 죄송합니다. 다른 데서 나가지고 그런 자식은 소용없다는 거야. 그래서 내 아내한테만 사랑을 줘라. So, 어, 그러니 so be happy with, 아, 잘 안 보여. So be happy with your wife and find your joy with the woman you married, pretty and graceful as a deer. 여기까지. 그래서 so 그러니 be happy, 행복하라. 누구와? With your wife. 내 아내와 같이 행복해라. 그리고 find, 찾아라. Your joy, 내 기쁨을, 즐거움을 with the woman. 그 여인과, 그 여인에게서 찾아라. 이 기쁨을. 그 여인이 누구야? You married. 요 the, the woman이 you married야. 내가 결혼한, 네가 혼인한 그 여인에게서 기쁨을 찾아라. 근데 그 막대기가 있지. 그러면 그 여인이 어떠한 여인이냐는 거야. 설명이야. Pretty and graceful이야. 이쁘고 pretty하고 그 다음에 graceful해. Graceful. 우아해. 모처럼 as a deer. 사슴처럼 사슴처럼 이쁘고 우아한 네가 결혼한 그 여인에게서 즐거움을 찾아라. 딴 데서 헛짓거리 하지 말고. 이렇게 당부를 하는 거야, 아들한테. 그걸 아직 이제 let her 여기 요 저기 그까지만 끝냅시다. Let her charms. Let her, let 문장이에요. Let her 사역이야. Let her charm. 그녀의 매력이 her charms. 그녀의 매력이 keep you happy. 너를 행복하게 한다. Keep you happy. Keep 너의 그녀의 참 매력이야. 매력이 keep 유지 유지해 너를 너를 행복하게 너를 행복하게 유지시킨다. Let her let her surround you with her love. Let her her surround야.
그녀가 let her야, 그녀가 surround해, 둘러쌌어. You 너를. 뭘로? With her love. 그녀의 사랑으로. 너를 어, 그녀가 그 너하고 결혼한 그 pretty하고 graceful한 as a deer, 사슴처럼 이쁘고 그, 음, 고상한 우아한 그 여인, 그 여인이 너를 사랑으로 둘러싸고 있다. 그러니까 정신 차려라. 딴 데 가서 눈 팔지 말고 요렇게 당부를 했어요. 자, 구구절절 아주 그냥 오늘 남자들한테 에, 주는 다 내용이 아들한테 솔로몬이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모든 남자들한테 에, 해주는 얘기입니다. 우리 여, 여자분들은 아주 흡족하셨을 거고 우리 남성분들은 아, 정신 차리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